장외투쟁을 이어가고 있는 민주당이 서울광장에서 대규모 장외 집회를 열고 여권에 대한 공세를 강화했습니다. 새누리당은 민주당이 민생을 외면한 채 명분 없는 장외투쟁을 벌이고 있다며 비판했습니다. 김대근 기자입니다.
지난 3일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린 민주당의 국민보고대회. 당 지도부가 당원 총동원령을 내리며 총력전을 폈습니다. 국정원 대선 개입 의혹 사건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박근혜 대통령의 사과를 촉구하고 대치정국을 풀기 위한 김한길 대표와의 양자회담 수용도 거듭 요구했습니다. 김한길 대표는 특히 새누리당과 청와대가 민주당 내 강경파가 장외투쟁을 주도한다고 주장하며 민주당의 내부 분열을 부추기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바로 새누리당과 청와대의 강경파, 민주주의를 모욕하고 민심과 야당이 무서운 줄 모르는 새누리당과 청와대의 강경파가 국민 여러분과 민주당을 광장에 내몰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이어서 열린 시민단체 촛불 집회에도 동참해 전병헌 원내대표가 직접 연사로 나서며 여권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였습니다.
원세훈, 김용판 반드시 출석해야 하고, 김무성, 권영세 반드시 출석하고 나와서 증언해야 합니다, 여러분.
새누리당은 민주당의 장외 여론전에 밀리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민생을 책임져야 할 야당이 민생은 외면한 채 명분 없는 장외투쟁에만 힘을 쏟고 있다며 비판했습니다. 특히 8월 말 결산국회 일정을 고려할 때 지금은 국회에서 민생으로 경쟁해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민주당은 이 와중에 촛불 집회 총동원령을 내렸습니다. 민생에 쏟아야 할 힘을 촛불에 동원했으니 번지수가 많이 틀렸습니다.
국정원 대선 개입 의혹으로 촉발된 여야 간 대치가 심화돼가는 가운데 민주당의 이번 대규모 장외 집회가 전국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YTN 김대근입니다.